정말 대단하다 너희들.
와, 아빠가 좋아하는 거다 진짜.
이거를 찍는 거, 사는 걸 너네끼리 찍었어 또? 심지어?
드하! 오늘 뭐를 할 거냐면 아빠가 오늘 촬영일 기준 생일입니다!
근데
네, 저희의 돈을 모아가지고 지금 내 돈 5만원, 소울이 돈 5만원, 총 10만원으로 아빠의 생일 케이크와 생일 선물을 사러 갈 건데,
10만 원으로 저도 맞아요. 모자 아니면 옷 같은 거.
아빠가 지금 향수를 더 좋아할지 옷을 좋아할지 모자를 좋아할지 잘 모르겠는데, 그거는 생일 케이크부터 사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빠한테 말해야 돼.
그러면은 생일 케이크 사는 곳으로 고고싱! 네, 지금 빵집 사는 곳으로 왔고요. 케이크를 살 겁니다. 아빠가 좋아할 만한 게, 이런 게 좋을 것 같긴 하고, 이거 중에 치즈 케이크를 살까 딸기 케이크를 살까 고민인데, 어떤 게 뭐가 좋을 것 같은지 모르겠네요. 저 딸기 케이크 살까? 응. 딸기 케이크가 아마도 더 좋겠지? 치즈 케이크. 근데 약간 아빠가 치즈 케이크 느낌을 더 좋아할 것 같은데. 제주 당근 케이크. 야, 이거 아빠 좋아하겠다.
이거 사자. 제주 당근 케이크 이거 사자.
이거랑 그러면 생일 선물로 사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여기에서 당근 케이크를 샀고요. 이제 향수를 살 거예요. 지금 요거랑 요거 그리고 요거 트윅스 스니커즈 두 개를 샀습니다. 네, 아까 거스름 돈으로 3,000원을 받았거든요. 이게 47,800원이고 이게 2,200원이고 이게 1,500원씩 두 개여가지고 3,000원, 53,000원 딱 됩니다. 이로써 우리가 아빠 생일 선물 쇼핑하기는 끝이 났습니다. 박수 한번 치자. 네, 이제 우리는 집으로 돌아가서 아빠의 리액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아빠가 집에 없거든요.
네.
일단 저희는 집에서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지금 산 거는 일단 호두넛 과자, 그리고 당근 케이크 46, 아빠가 올해 되는 나이 46 촛불, 그리고 아빠의 향수랑 과자들을 사가지고 딱 10만 원이 됐습니다.
33,000원.
송이야, 송하해.
송하.
정말 대단하다 너희들. 와,
아빠가 좋아하는 거다 진짜.
이거를 찍는 거, 사는 걸 너네끼리 찍었어 또? 심지어?
네,
와, 대단하다 니네. 이거 이따가 아무튼 아빠한테 한번 보여주자.
감동이겠다.
네, 반짝이들, 이건 제가 제 브이로그가 아니라 얘네 브이로그예요. 지금 저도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야, 송이야, 아빠 선물을 이렇게 오빠들은 샀는데 너는 뭐 하는 거야? 너는 네 존재 자체가 그냥 아빠의 선물이야?
나는 모자 선물인데.
모자 선물 살 거야? 너 돈 있어?
선물!
나는 이런 얼굴로 지금 나올 수 없어요, 여러분. 아무리 내가 내추럴함을 추구한다고 해도 이런 얼굴로 제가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건 예의가 아니어서, 얘들아 나 모자이크 해줘. 아니면 나 그 앨범 자켓 사진 있지? 그걸 내 지금 얼굴에 이렇게 씌워줘. 알았지?
어때요? 이게 10만 원으로 사봐요?
우와.
이거 10만 원으로 샀어요.
와, 짱이다. 너네가 다 산 거야?
네.
뭐 비싼데 이렇게 다 샀어?
난 이거밖에 안 샀어요.
이거 되게 비싼 건데.
뭐가요?
이거 향수잖아.
네. 아빠 이거 좋아해요?
어, 너무 고마워. 안아줘도 될까?
응.
고마워. 아빠 오늘 지옥에서 왔다 왔어.
이거
갔다 왔어. 근데 너무 고마워. 여기 천국이 있었구나.
지금 아빠가 기도하는 중. 기도해요.
고마워. 오늘 아빠한테 엄청난 일이 있었어. 니네가 지켜줘서요. 사랑해.
그래.
모두 건강만 하자. 건강만 해. 다 건강만 하면 돼. 다 건강만 하면 돼. 알았지?
오늘 아빠가 46번째 생일이어서 46 촛불도 준비했고요.
몰라.
그래.
여튼 사랑해. 고마워.
응.
하나, 둘, 셋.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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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아, 잠깐만.
고마워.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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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